제가 또 이제 나름대로 또 머리가 좀 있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구도자의 마음으로 어떤 성지순례한다는 그런 느낌으로 해서
어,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
한번 틀어진 거를 다시 찾는다는 게 맨날 코스에서 맨날 울고 다니고.
음. 좋은 기획들로 해서 여러분들 좀 찾아뵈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어, 일단은 좀 뭐 전 처음으로 이런 얘기예요. 구독, 좋아요 좀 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사실 제가 이제 뭐 그리구라 같은 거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구라 최고 이런 건데 저는 뻐꾸기에서 한 번도 그런 거 얘기한 적도 없어요. 그리고 구라철에서도 저는 뭐 구독 뭐 눌러주세요 이런 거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저희 뻐꾸기 저희가 사실 진짜 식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사명감을 갖고 열심히 하는데 여러분들이 그래도 구독을 좀 눌러주시고 어, 좋은 댓글도 많이 좀 남겨주시고 그리고 또 이제 뭐, 뭐 쓴소리는 뭐 저희들 이제 언제든지 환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제 욕하고 박사장 욕한 거 스태프들이 지우는 거 다 알아요. 예. 이건 좀 너무 조금 과하다 싶어서 지우는 건 뭐 제가 그리고 그분들이 어떤 뭐 저희한테 불만사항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바보는 아니니까 제가 그리고 나는 이 바닥에 한 삼십 년 있었는데 한두 개 보면 또 저한테 어떤 요구들 하는지 알고 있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저희는 항상 명랑 골프를 지향하면서 이제 실력을 조금 업그레이드 시키고 골프에 대한 어떤 진정성을 가지고 열심히 치려고 하고 다양한 시도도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